그 우리 신상요원들이 각자 겨울나기 위한 그 뭐 본인의 아이템들,
네.
네.
방한템들 가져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좀 보여주실래요?
<laughs> 네.
기침 가져와, 기침 가져왔어.
기침 가져오셨습니다.
이제 겨울이니까.
감기 가져왔어.
네.
네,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거는요. 네,
어머.
부유해 보인다.
요건데요.
<laughs> 밍크.
저거 황해 김윤석 씨 입고 나온 거 아니야?
룰라의 이상민 씨.
어, 맞아, 맞아. 상민이 형 좋아한다.
그런 거 좋아하시잖아요, 그죠?
네, 이거 이제 제 코트인데 저한테 있는 가장 신상 코트고 이제 fake fur라고 해요.
네. 아, 페이크 퍼.
이제 요즘에는 사실
요즘 페이크 퍼가 너무 잘 나오죠.
잘 나오죠.
그래요.
그래서 이제 리얼 퍼보다는 이제 좀 예,
그쵸.
동물보호 뭐 문제도 있고, 예.
예. 그리고 이제 요런 아, 이거 만져보세요.
아니, 잠깐만, 털 한번 만져보자. 왜냐?
근데 저는 여성분들한테 되게 추천해요.
너무 진짜 같아서.
되게 입으면 진짜 따뜻해요. 근데 입으면 더워, 되게 더워.
오우야, 이거. 근데 왜 이렇게 무겁냐?
무겁지요.
왜냐면 이게 롱이라서 그래요.
털이.
짧은 거는 가벼워요.
그치.
아, 진짜?
그냥 코트만 해도 무거운데.
잠깐만 있어봐.
약간 정글에 온 것 같은데요?
나한테 맞는 건 얘가 작은 거야, 내가 작은 거야.
정글북이다, 정글북. 우리 어렸을 때 봤던 정글북.
야, 근데 후끈후끈한다, 후끈후끈해.
따뜻하죠? 엄청 따뜻하지? 겨울에는 여자분들이 뭔가 이렇게 꾸며 입기가 좀 애매해요. 너무 춥다 보니까 껴입기도 애매한데 그렇다고 그냥 패딩 하나만 입고 다니기엔 또 너무 신경 안 쓴 것 같잖아요.
그쵸, 그쵸. 그쵸.
근데 그럴 때는 여자분들이 조금 더 멋내기에는 괜찮아서 저는 좀 추천해요.
뭐 고양이 같고 좋아요 지금.
네.
네, 그래서 요거 하나 get했죠.
색깔이 머리 색깔도
머리 색깔이 너무 잘
잘
그렇고.
어울리세요.
어울려요.
아니, 근데 그 남편분이 그런 스타일 좋아해요?
좋아해요.
아니, 왜냐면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.
얘는 저기 나르샤 남편은 뭐 웬만하면 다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.
그쵸. 아유,
여자가.
진짜 이거는 남편한테 얘기하면, 와우, 이건
싫어하시겠어요.
응.
진짜 싫어하는 거.
아, 너요. <laughs>
야, 팩트다.
네. 네.
방송용입니다.
아, 근데 진짜 덥다, 이거 입으니까.
<laughs> 너요.
진운이 거 뭐 하나 보여줘요.
이거 너무 귀여워서 사왔는데 이게 패딩 크롭 베스트예요. 너무 귀여워요.
야, 별게 다 있네.
그걸 뭐 할 때 입는 거예요?
코트 위에 입고, 네, 코트 안에다가, 네네네.
코트 안에다가 패딩을 입은 척만 하는 거예요 지금.
안에 입으면은 팔도 부하지 않고 좋겠네요.
이런 게 있더라고요.
예쁘다.
네네네네네. 이게 가볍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. 네. 아, 그리고 이거 뒤집어도 입을 수 있어요.
검은색
양면.
네네네네.
좋다.
양면이에요.